오늘 십일월 십팔일, 십팔일 맥체인 성경 읽기 역대상 십일 장 십이 장, 누가복음 이 장, 아모스 칠 장, 히브리서 십삼 장입니다. 새벽에는 제가 아모스 칠 장 말씀을, 어, 말씀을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녁에는 누가복음 이 장 말씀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십시다. 어, 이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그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나와요. 그죠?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떻게 탄생하셨는가가 나오는데, 어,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기쁘고 좋은 소식인지, 좋은 일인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해서 여러 사람들의 찬양이 나와요. 그 찬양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그 탄생의 영적인 의미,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잘 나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묵상을 해보시면 아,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참 크고 기쁘고 좋은 소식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해줍니다. 아, 이 장 사 절에 보시면 요셉이 이제 예수님의 아버지잖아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에요. 다윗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원래 사는 곳은 북쪽에 있는 갈릴리 나사렛이에요. 그곳에서 살다가 이제 유대 저 남쪽을 향해서 특별히 그 다윗 후손이기 때문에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 쪽에 가서 호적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는데 오 절에 어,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갔어요. 갔는데 마리아는 이미 성령의 권능으로 잉태했어요. 그리고 배가 상당히 불러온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적 신고하러 이제 날짜가 있으니까 어쨌든 간 거죠. 하필 뭐 배가 많이 불러오지만 할 수 없잖아요. 각오하고 떠났겠죠. 그래서 갔는데 육 절에 거기 있을 그때 베들레헴에 갔는데 그곳에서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서 강보에 싸서 구에 뉘었다. 이렇게 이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법적인 아버지죠. 사실은 아버지의 도움 없이 성령의 권능으로 마리아를 통해 태어났지만 이 계통은 이제 법적인 아버지로부터 계통을 이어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법적인 아버지인 요셉이 다윗의 후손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다윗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어, 자라기를 북쪽에 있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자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에요.
근데 요한복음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예수님 보니까 북쪽 갈릴리 나사렛 출신인데, 근데 성경에 보면은 미가서에 예수님은 베들레헴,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 북쪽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니 전 메시아일 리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누가가 예수님이 비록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지만 태어나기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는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라고요. 실제로 예수님은 갈릴리 나사렛 출신인데 어떻게 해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는가를 얘기를 해주는 거죠. 하필 그때 인구조사 영이 나서 그거 인구 호적 신고하러 갔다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이제 태어났다고 하는 사실을 지금 기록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예수님이 탄생할 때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다, 이렇게. 왜냐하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어서. 이제 마구간에서 이제, 이제 지푸라기 있는 데서 이제 주무신 거죠, 부모가. 그러면서 거기서 아기를 낳게 되는데, 낳아가지고 둘 데가 있나요? 그 말의 그 밥통에 있는 구유에다가 천을 강보로 싸가지고 그 누워, 누워 놓은 거죠. 그렇게 어, 참 초라한 곳에서 안정되지 못한 그런 데서 태어나셨음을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마치 마구간과 같이 냄새나는 우리 마음에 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우리의 마음이 뭐 마구간보다 나을 게 없는 거죠. 죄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런 것을 얘기를 좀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카톨릭에서는 마리아가 예수님 낳고 평생 그렇게 처녀로 지냈다. 그리고는 어, 승천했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전혀 성경에 없는 얘기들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 그 마리아가 예수님만 낳고 동생들 그냥 처녀로 계속 지낸 게 아니에요. 요셉하고 살면서 동생들을 계속 낳았어요. 예수님의 동생들 뭐 시몬, 요셉, 유다 뭐 몇 명이 있다고 마태복음, 마가복음 다 있어요. 그렇게 명백히 기록을 하는데도 가톨릭은 아, 마리아는 그 처녀의 몸으로 예수님 낳고 그리고 평생 동정녀로 살다가 그렇게 승천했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 이게 이제 순 엉터리가 되는 거죠. 전혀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 지금 칠 절에 그러죠. 첫 아들을 낳았다고. 둘째, 셋째, 넷째가 있는 거예요. 딸들도 있어요. 마리아에. 예수님 동생들이 여럿이라니까. 첫 아들이라고 명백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톨릭에서 마리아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은 너무 이제 마리아를 신격화하다 보니까 뭐 이상하게 되는데 또 그런 것을 믿고 따르니 참 딱한 노릇이죠. 성경대로 믿으셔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마구간에 그렇게 아기를 낳았는데, 그때 이제 바깥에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을 밤새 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났어요. 나타나가지고 아, 소식을 전해주는 거죠. 너희를 위해 구주가 나셨다고 이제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음, 이 장 십 절에 천사가 그 밖에 있는 목자들에게 어, 지금 찾아와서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예수님 막 태어나서 구유에 누워 있는 그 밤이에요. 그날 밤에 바깥에서 이제 천사가 목자들에게 이제 나타났어요. 들판에서. 그래서 천사가 목자들에게 얘기하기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님이 아기 예수가 태어난 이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정말 좋은 소식인데 아주 큰 기쁨이고 모든 사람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보통 좋은 소식이 아니에요. 이거는 뭐 신약 성경의 그런 말씀으로 충만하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충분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탄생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너무너무 큰 기쁨, 좋은 소식이에요. 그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뭔지 십일 절에 말씀하기를 오늘 다윗의 동네 오늘 이 밤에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다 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던 구세주가 메시아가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곧 그리스도 주신다. 십사 절에 그러면서 이 천사들이 그 천사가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 위에서 천국 천사들이 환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무리의 천사들이 찬양을 합니다. 그 십사 절 내용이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예수님의 탄생이 그 천국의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 살고 있는 땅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 정말 이 샬롬, 온전한 평강이 임하는 놀라운 사건임을 찬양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한 평화, 평안, 평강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 주시는 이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이 이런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분이세요. 자, 그리고는 이제, 어, 그리고 이 목자들이 그 천사들 얘기를 듣고 이제 바로 마을로 들어가 봅니다. 그 마구간에 그 아기 예수님 찾아내죠. 그리고 거기에 경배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천사들이 나타나가지고 이러이러한 얘기를 해줬다고 마리아에게 얘기를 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을 써낸 누가는 마리아에게 이 모든 얘기를 들었겠죠. 그래서 잘 기록을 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줬어요. 그리고 돌아갔고, 동방박사 얘기는 마태복음에 나와요. 누가복음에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목자들 얘기, 천사들 얘기는 누가복음에만 이제 있는 기록된 얘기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아기를 낳고 한 사십 일 지난 다음에 레위기 십삼 장인가에 보면 결례식을, 정결 예식을 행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정결 예식을 행하려고 아기 예수를 데리고 성전으로 갑니다. 가는데 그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앞에 한번 보시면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 자, 그 당시 이제 정결 예식을 하러 가는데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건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은 의로운 사람, 그리고 경건해서 이스라엘의 위로, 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성령이 그 위에 머물러 있었어요. 항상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죠. 그리고 이십육 절에 그가, 이 시므온이 아주 희한한, 어, 성령의 지시를 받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가 주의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메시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이제 성령의 지시를 받습니다. 그렇지, 나이가 상당히 많은 분이었, 할아버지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한테 성령께서 말씀을, 너가 죽기 전에 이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런 희한한 말씀을 한 거죠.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아? 어느 아기가 메시아인 줄 어떻게 아느냐고. 성령께서 알게 해주시겠죠. 어쨌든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기 나이가 이렇게 늙었으니 그렇게 오래지 않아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메시아, 그리스도 똑같은 말이죠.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이다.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 성전에 왔다 갔다 하면서 기대하면서 있었는데, 하필 이제 이 정결 예식을 하러 아기 예수가 오던 그날에 이분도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장 삼십 절에 그 아기 예수를 딱 보는 순간, 아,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신 거예요. 바로 이 아이가 그 아기다. 그리스도다. 그걸 감동을 딱 주시고, 그래서 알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걸 아기를, 아기 예수를 보는 순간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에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하나님의 구원을 드디어 본 거예요. 메시아의 탄생을 본 거예요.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세상 만민을 위해서 보내신 아기고, 삼십이 절에 또 다른 표현에 이방을 비추는 빛이고, 믿지 않는 자들, 이스라엘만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온 세상 이방인들을 비추는 세상의 빛이고, 그리고 또 동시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큰 영광이 될 분이다 하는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주 간결하게 하나님의 구원이기도 하고 예수님은 만민을 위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이고 이방을 비추는 빛이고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하는 거죠. 예수님 이런 분이에요. 그 아기 예수를 보고 이런 찬양을 한 거죠. 정말 이제 기뻐했죠. 그리고는 이제 이 시몬이 이 장 삼십사 절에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또 얘기를 해줍니다. 시몬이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기를 보라. 이는, 이 아기는 이스라엘 중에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할 것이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 자는 승리할 것이고 영원한 구원을 얻을 것이고 예수님을 거절하는 자, 박해하는 자는 결국 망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구원과 멸망이 예수님을 통해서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패하게 할 것인가, 흥하게 할 것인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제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빛과 어둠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르게 표현하기로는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될 것이다. 왜 비방을 받는가? 아, 삼십오 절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들 속에 있는 이 죄악된 것, 뭐 의로운 것도 있지만 이 죄악된 것들이 많죠. 외식하는 거, 막 속이는 거, 겉과 속이 다른 거, 품고 있는 죄, 이런 것들을 드러낼 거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죄를 지적을 하고 죄를 깨닫게 하고 지적하고 그걸 받아들이고 회개하는 사람은 구원받는 것이고, 그것이 기분 나쁘다고 튀고 예수님 박해하면 그럼 멸망할 사람인 거죠. 예수님이 그런 분이에요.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할 것인가? 받아들이고 회개를 하면 구원받는 것이고, 거부하고 예수님을 미워하고 박해하는 자는 멸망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가 그 사람들의 운명이 결정이 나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 죄가 드러났을 때 회개 안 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굉장히 미워하게 되는 거죠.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자꾸 죽이려고 들죠, 예수님을. 그래서 결국은 또 예수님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되는데, 어쨌든 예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할 것인가 멸망하게 할 것인가를 결정짓는 그런 분이 될 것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믿고 영접하는 자가 구원을 받는 것이죠. 거절하는 자는 멸망하는 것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에게 예수 믿는 믿음을 주시고 영접하고 믿고 구원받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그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인 거죠. 예수님은 어쨌든 사람의 구원과 멸망의 갈림길이 되는 분이에요.
자, 그래서 시므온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했는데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이 장 삼십육 절에 여선지자 안나라고 하는 분도 그날 그 자리에 있었어요. 안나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를 하는데 삼십육 절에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어, 젊어서 결혼해가지고 남편하고 칠 년 살다가 남편이 죽습니다. 그럼 과부가 됐어요. 젊을 때 뭐, 뭐 서른도 못 돼서 이제 과부가 된 거죠. 대략 볼 때 그죠. 뭐 스무 살 전후 결혼했다고 생각하면 뭐 서른도 못 돼서 과부가 돼가지고 지금 나이가 팔십사 세. 우리 엄권사님이 팔십오 세신데 팔십사 세가 되도록 성전에서 자주 금식하고 기도하며 또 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메시아를 위해서 메시아가 빨리 오시도록 그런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기도를 몇 년, 서른 살부터 했다고 치면은 한 오십 년 이상 그런 기도를 해왔어요. 이 메시아의 탄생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금식하며 간절히 기도해왔던 그런 여선지자였어요. 그 이분도 이 아기 예수가 와서 그, 그, 그 시므온이 축복하고 찬양하는 소리를 듣더니, 아, 맞다. 바로 이 아기가 그 아기다. 이 안나도 동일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삼십팔 절에 마침 이때 아기 예수가 시므온에게 축복을 받고 찬양을 하는데 그때에 나온 거죠. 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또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 예루살렘의 구원과 위로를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오랫동안 기도해왔는데 바로 이 아기가 그 아기입니다. 사람들에게 얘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어떤 일을 증언을 할 때 증인이 두세 사람은 있어야 됩니다. 한 사람의 증언 가지고서는 그건 부족하다. 두세 사람의 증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수, 아기 예수가 탄생하고 성전에 온 것에 대해서 두 사람의 증인이 있는 거죠. 시몬도 있고 여선지자 안나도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아기 예수로 그때 성전에 와서 정결 예식을 받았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증인으로 세우셨어요. 확실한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정결 예식까지 하고 그 앞에 뭐 팔 일 만에 와서 할례 받고 이름도 예수라고 짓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만에 정결 예식 때 시몬과 안나를 통해서 증언을 받죠. 그리고는 이제 고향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는데 어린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에 그러니까 갈릴리 나사렛 돌아간 거죠. 아기 예수님이. 아기가 자라며 강해졌다. 성장을 하면서 몸이 이제 튼튼하게 잘 자란 거죠. 그리고 지혜가 충만했다. 아주 지혜로웠다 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께 늘 있는 것이 이렇게 딱 보일 정도로 참, 어, 뭐랄까, 우리말로 믿음이 참 좋으신 거죠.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그 참 그 말, 말이라든가 이런 표가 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참 있는 아이다. 그렇게 이제, 어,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사십 절에서 건너뛰어서 오십이 절을 건너갔는데, 이제 오십이 절 사이에 무슨 내용이 있느냐면, 열두 살이 되어서 예루살렘의 유월절 이제 참석하러 가신 얘기가 나와요. 예수님 열두 살 때 어린 유년 시절의 얘기는 딱 거기만 나와요. 갔다가 삼 일간인가 그 이제 유월절 예식 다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이 부모 요셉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이 열두, 아기가 열두 살이지. 열두 살 아들 예수님이 있는 줄 알았었어. 일행 중에. 근데 며칠 가다가 보니까 아기가 없어. 아들이 없어. 예수가 없어. 그래가 놀래가지고 막 삼 일 길을 이제 돌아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다 찾으러 다녔는데 성전에 턱하니 계시더라고요. 그 삼 일 동안 그 아들 예수님이 어디서 뭘 먹고 어떻게 자고 어떻게 지냈는지 몰라. 상당히 걱정스럽잖아요. 그죠? 초등학교 뭐 육 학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디 가서 뭘 얻어먹고 어떻게 자고 어떻게 있었는지 참 걱정스러운 상황인데 보니까 그 성전에서 바리새인이나 이런 율법사들하고 대화하고 있는 거죠. 아주 지혜롭게 사람들이 감탄을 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된 거죠. 근데 이제 부모가 왜 제때 제때 안 따라다니고 이렇게 우리를 걱정하게 하느냐 이렇게 혼을 좀 냈겠죠. 근데 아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나님 아버지 집에 내가 이렇게 있지 않느냐. 그렇게 이제 대답을 이제 했던 거예요. 막 여기저기 찾으러 다녔겠죠. 딱 성전에 그렇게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다시 이제 갈릴리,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와서 열두 살, 오십이 절은 열두 살 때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면 계속 이제 지혜가 자라가고, 그리고 키도 더 자라가고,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나님 보시기에도 사랑스럽고 사람들 보기에도 그렇게 사랑스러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기가 아들이, 애들이 성장을 할 때 이렇게 성장을 해야 돼요. 그죠?
아기가 강해지고 지혜로워지고 하나님 은혜가 그 위에 있고 이 이제 유년기를 지나면서 더욱 지혜로워지고 키도 크고 그리고 사람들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욱 사랑스럽게 자라가는 그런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손자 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저렇게 예수님처럼 자라야 돼요. 그죠? 참 좋지 않습니까? 저 본문은 우리가 돌잔치 할 때 많이 이제 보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저렇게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하십시다. 아, 그래서 오늘 어, 읽으실 맥체인 성경읽기 역대상 십일 장 십이 장, 누가복음 이 장, 아모스 칠 장, 히브리 십삼 장 말씀 읽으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